안녕하세요. 뿌리까지 치료하는 한의학 박사 김선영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주제는 일 편에 이어서 손떨림, 수전증, 본태성 진전, 떨림이 내 의지와 상관없이 나타나는 부분에 대해서 앞에 원인이라든지 이런 개괄적인 내용을 다뤘고, 본격적으로 한의원에서는 어떻게 치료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저희 한의원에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이 떨림 치료하는 분들이 상당히 이 대구 아닌 타 지역에서 전국에서 오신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떨림은 자, 굉장히 사회생활에서 불편함을 나타낸다 그랬어요. 특히 손떨림이 젊은 사람에서 나타날 때, 이 앞전 영상 일 편에서 뭐라 그랬어요? 일 편 안 보신 분들 보시고 오세요. 일 편에서 우리가 뭐라 그랬죠? 노인이 아닌데, 노인성이 아니고 내가 젊은데 손떨림이 나타날 때 이 부분 얘기했었는데, 어, 유전도 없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젊은 경우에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긴장할 때 또는 집중될 때, 시선이 집중될 때, 그 다음에 내가 집중할 때 떨림이 더 나타난다고 이렇게 돼 있어요. 사무직에 계시는 환자분들이 선생님 내가 어떤 글을 쓰는데 상사가 쳐다본다든지 또는 굉장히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한 일을 할 때 손이 나도 모르게 덜덜덜 떨린다. 그 다음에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학생들 이럴 때도 손이 막 땀이 나면서 떨리기도 하고 그냥 떨린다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또는 또 어떤 케이스 있을까요? 목, 어깨, 팔 근육이 너무나 뭉치고 아파, 아픔을 느끼는 통증이 심한 경우에는 이 떨림이 유발되는 경우가 있는데 케이스별로 치료를 다르게 합니다. 자, 금방 제가 어, 제일 마지막에 말씀드린 목, 그 다음에 이 머리를 받쳐주는 이 목 근육, 그 다음에 팔로 가는 근육과 신경들이 많이 경직이 돼 있고 뭉쳐져 있는 경우에는 이쪽을 푸는 혈자리부터 치료를 해요. 환자분들이 여기만 침을 안 놓고 여기 다 놓으면은 왜 여기까지 놓냐, 나는 손만 떠는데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자, 몸은 어떤 그냥 조각조각의 부품이 아니에요. 다 유기적으로 연결이 돼 있잖아요. 특히 신경과 근육들은. 그래서 뭉침이 심한 경우에는 그 뭉침을 풀어주는 시작, 기시근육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약도요. 약도 여기서 떨림이 나타난다 해가지고 손의 떨림만 감소시키는 한약재를 쓰는 게 아니라 해동피, 목과 조구 등 이런 약처럼 목의 근육과 신경들부터 풀어주고 이 경련, 이 경결을 풀어서 경련이 일어나고 떨림이 나타나는 거를 여기 시작 지점부터 잡아주는 약재를 써야 된다고요. 그 다음 두 번째, 굉장히 집중되거나 스트레스 받는 상황에서 떨림이 나타날 때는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불안이나 긴장도가 높은 부분에 대해서도 안정시켜주는 약재를 떨림 약재와 같이 써야 돼요. 그러니까 백복령, 천마, 천궁, 당귀, 백지 이런 약재들. 그런 약재들을 신경을 강화시키는 약재랑 같이 써야 되지, 나는 원래 불안을 많이 느끼고 긴장을 극도로 좀 다른 사람들보다 많이 하는 사람이야. 그리고 또 그런 상황에서 떨림이 많이 유발되는데 단순히 이 신경만 보강시키는 약을 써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환자분들이 어, 선생님 생각해보니까 저도 떨지만 내 동생도 떠는데 너무 멀어서 여기 오기 힘들어한다. 제 약을 좀 줘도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어요. 안 되죠. 저희 유튜브에서 항상 강조하는 부분이 뭐예요? 치료 잘하는 한의사는 뭘 잘한다? 개별 처방을 굉장히 세세하게 잘 낸다. 몸은 기계처럼 똑같지 않기 때문에 다 다른 약재 들어가야 돼요. 아무리 이 환자의 동생분이 같은 혈연관계에 있다 하더라도 살아온 세월도 다르고 성별도 다를 수도 있고 당연히 나이도 다르고 떨림의 강도도 다를 것이고, 이게 전문가가 보는 거랑 가족들이 일반인이 체크하는 거랑 또 다르죠. 그죠? 떨림 치료할 때는 나의 상태를 전문가에게 보여야 된다. 이것부터 명심하세요. 자, 오늘 나눈 얘기가 수전증의 한방치료였어요. 손 떠는 것 때문에 신경안정제나 항우울제 이런 거 드셔보시다가 별 차도가 없어서 너무 포기하고 우울하고 우울해하고 계신다면은 한방치료 시도해보세요. 자, 다음에 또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